카사카.
아.
수검, 치유, 활성.
나이스.
원치, 원치.
우리 할 수 있어. 힐에 집중만 잘하면 끌어내.
1급병 제 검색 한번 해볼게요.
아, 걔 또 만났어요?
궁성살성. 아, 그냥
형,
나 내 옷을
격수 다 잘라.
살성 혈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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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형, 쟤네 와요.
살성 혈투. 아니, 구혈투. 영웅 혈투.
맞고?
맞고?
가자. 궁성 은신. 가자, 고. 들어가서 직변 바로 넣어주고. 1번 집회 없어. 4번부터 갈게. 주보.
혈벽.
4번 컷.
4번 딸피. 1번. 1번.
웬 장애물이지?
1번 어떻게 됐냐?
1번 안 죽어요?
1번 때려.
아직 안 죽었어요.
1번 없어진 컷.
뛰었어요, 1번.
나이스.
1번 컷.
2번.
들려요?
2번, 2번, 2번. 2번까지 자르면 얘네 딜러 없다. 2번. 2번 포해.
돌아요, 2번. 네. 2번 침묵.
2번 땅인데 그냥 무시할게요.
땅, 2번 땅.
땅 무시, 땅 무시.
저 공포 중에 방금 썼고,
공성은 안 돼. 땅이라도. 로아. 그걸 보여줘, 우리가. 땅이라도 안 된다는 걸.
아,
호법이 쾌주까지 밀어주고 있고, 공성할 때 쟤네 신속?
빨아들였어. 컷.
넉백.
저 넉백.
컷.
힐 수가.
컷.
1번. 다시 1번 버리고, 4번.
1번 집에서 나와요. 바로 아웃 될게요.
4번 가자, 4번.
네.
네.
4번 균 없어요. 저 암습, 그나.
힐하는 전부.
1번 왔어요.
4번 균 있어.
1번, 1번, 1번. 1번, 1번,
방향매트 돌려요.
1번 스턴.
1번, 1번.
생주.
저 넉백 충의 쿨이요.
치유도 자요.
1번.
컷.
나이스. 2번 바로.
어우, 예쁘게 잔다.
저 다시 넉백이요.
컷.
컷.
3번. 야, 격수 다 잘랐어, 이제. 좀만 더 집중해.
컷.
4번.
3번 컷.
4번까지 자르면 격수 끝.
네.
바로 띄울게요, 4번.
진아, 풀 내려.
네.
컷.
4번 컷.
6번. 아니다, 내리지 마라, 내리지 마라.
네.
6번 가.
6번에 침묵. 제 상치 먹었고.
점수 빨아먹자, 여기서.
제 맞아요, 6번.
내려와. 여기서 한번 내리면, 어떻게 되지? 7분.
2번이
되네. 점사 불러줘봐. 뭐 먹을 좀 먹어줘, 누가. 어.
2번 갈게요, 2번 저희.
2번 가자. 2번 포해.
2번 스턴, 그 충이 없어.
예.
넉백.
충에 참아요.
넉백.
응.
컷.
2번 컷.
5번.
띄울게요. 아, 아니네.
6번.
5번 컷.
스턴 안 들어갔고.
5번에 스턴!
6번에 침묵 컷.
컷.
몹정리, 몹정리, 몹정리. 콜드 내자. 가자.
쉽네, 이번 판은.
활성 1급. 일반 혈.
좋아, 지금 아름다운 딜이 나오고 있어, 우리.
네.
저 그냥 경로 안 키고 그냥 딜하면서 힐 밀고, 힐 그냥 보조하고 있어요.
저희 베이스 가실 건가요? 현식이 형, 머리에 징 하나 부탁드릴게요.
여기 안쪽부터 정리하고 나오자.
어? 여러분 죄송해요.
왜?
흰색이 꺼져 있었네.
풍 올려줘.
게임 막 하시네.
시련이. 가자.
뭔가 걸음이 느리다 했어.
물치정 하나씩 반드시 먹어야 돼.
넵.
예.
쟤네 나오면 불 다 꺼져.
나오네요.
갈게.
어디서 싸울 거예요? 그냥 바로 만나자마자.
3번. 여기 바로 앞에서. 1번부터. 1번.
1번 암수.
나왔어.
아, 암수 없었네. 컷.
1번 컷.
2번. 2번.
월지기?
저 심한.
벌칙이한테 수가.
광역매드?
2번.
컷.
2번 컷.
오케이. 3번 바로. 3번 바로.
저 넉백, 충의 쿨이요. 저 타겟 한번 변경.
3번 뛰었어요?
자, 수주, 생주.
저 다시 넉백. 저 마비요.
저 교전 좀 불러봐. 교전 좀 불러봐, 벌칙.
저 지금 못 불러요, 형. 저 점사예요.
전부. 전부.
한번 갈게요.
3번 가, 계속 가.
1번.
치우한테 침묵 계속 교대로 넣어주고.
저 안 들어가요.
3번에 스턴.
6번 자요.
한번 컷.
오케이.
4번 갈게요.
와, 2번부터. 2번부터 냉정해줘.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냉정히 수고. 기다리세요. 아, 늦었어.
죽었네.
야, 불 까.
어, 괜찮지 않았어.
상자가, 가운데 가. 다 나가.
좋아요, 제가.
예. 나갈게요.
저, 울베 쪽, 아, 나
제가 울베 쪽으로 갈게요.
저 그냥 걸어 나갈게요.
나머지 다 가운데 가. 나머지 다 가운데 가. 위에 내가 간다.
저 울베 가는 중이요.
저 이거 애드 났어요. 까주세요.
내가 까는 중, 까는 중.
울베 누구 있어요? 제가 바로 갈게요.
아, 방어, 시향.
저요.
가운데도 오빠 갈게. 치유만 견제해줘. 치유만.
아니, 까고 있어요.
울베 까는 중이요.
나이스, 폭탄.
형, 여기 속박.
오케이. 속박은 지나가 먹어. 1번 가, 1번부터 가자.
형, 2번 있어요.
1번부터.
네.
아, 뭐야, 이거 봉쇄야.
저 걸어 나올게.
철벽.
월직이 수갑. 1번부터 가야 돼. 자, 봐봐. 이거 지나가 먹고.
광역매드?
저 여기서 땅.
생주.
저도 넉백.
1번.
뛰었어요, 1번.
치유 괴롭힐게요.
1번 떨어지면 바로 포획.
컷.
2번.
2번 컷.
2번 포획. 2번 월직이만 보고
2번 위에 있어요.
위에 있어요.
나머지 3번.
네.
치유 M 없어요.
저 죽었어요.
3번 암수.
3번 보자. 다 같이 보자로.
컷.
4번.
제가 가서 2번 볼게요.
4번. 1번.
나 저 베이스 봐요.
1번. 1번. 1번.
2번 내려놨어요.
1번 스탑. 1번 잡아야 돼.
맹팔. 뭐야.
안 돼.
2번.
컷, 컷.
2번. 2번. 실현의 수가. 2번.
컷.
2번 딜 못해? 왜?
컷.
2번 컷.
5번. 여기서 5번. 여기서 5번 한번 끊어.
형 1번 일어나 있어요. 5번 먼저
5번
5번 끊고.
자르고, 5번 컷.
스턴. 아이고.
1번.
잘랐네.
안 돼.
6번 컷, 치유 컷.
1번, 1번.
암수.
1번 컷.
2번. 3번.
생주.
저 넉백이요. 충의 쿨. 저 타겟
저 걸어
이런 중 내가 부활.
변경.
나올게요.
내가 부활 중.
아, 벌 좀? 오케이.
컷.
3번 컷.
4번. 4번.
아이, 고.
저 넉백, 충의 쿨.
깨고 앞에 얘기해.
4번 띄울게요.
나이스.
오케이, 부활 들어가고.
컷.
저 일어나요.
4번 컷.
몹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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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몹장님.
끝났네.
형 1, 2번 위에 있어요.
아, 버려, 버려. 월지야, 너방까지.
네. 잠깐, 충이에요. 제가 갖고 그냥.
2번 쳐요.
하, 다 모여봐. 진아 차단 철벽. 앞에 못 잡을게.
안 썼어요. 철벽 55초 차단 신속돼요.
응. 여기 모여봐. 하트신 다 모여봐. 다 모여서 풍 받아. 풍 받고 1, 2, 3번 끊으면 진아 내려가서 해.
또 올릴게요.
애들 왔어요?
오케이. 풍 올려.
방역 헤드?
저 넉백.
시련이 뭐, 못 받아, 너.
와, 똑같다.
너무 빨리 죽었어.
저 공포의 충의 쿨이요.
너 어디야?
일단 차단 신속.
저 충에 썼고.
전보.
신속.
1번부터.
일단 부활 들어갔고.
아, 저 부활 나왔어요?
1번 안 죽어요.
치우는 부활하지 마. 절대.
부활.
저 마비.
와.
저 부활 되겠니?
1번, 1번 또 마크 전에 집중 안 한다. 2번 가, 다.
네.
컷.
2번 땅 무시하고 때릴게요.
버리고 3번, 버리고 3번, 버리고 3번.
네.
네.
3번 딸피.
저 땅.
3번 컷.
컷.
4번. 진아 불 내려.
네.
저 걸어 나와요.
4번 컷.
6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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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번.
4번 컷.
잠시, 불 들어왔어.
불 내려갔고.
6번 가.
6번. 6번 돌아요.
6번 포해.
아, 아, 그, 먼저 나왔어요. 불 내리 직전에. 그래서 공성 잡았어요, 이쪽에.
5번.
계속 끊었고.
5번 컷.
컷.
6번.
6번 스턴. 6번 컷.
불 내려가고.
점수 차이 더 벌릴 거야. 더 벌리고 코낙스 주고 갈 거야.
네.
그러니까 이번에 진아 애들 다 나오잖아. 6번에다 바로 속박 던져버려.
네.
우리 베이스 빼. 주보쿨 갖고 나포쿨 돼.
저 철벽 돼요.
네.
철벽에 생주.
참가. 를 쓰지 마.
저 그것도 되는데? 그거 되는데.
아니, 환희를 제가 누구야.
그, 빵 말고?
시련이가 쓰고, 희망을, 그 다음에 원하는 면제랑 구원 써.
네.
저 땅쿨 1분. 저 지금 땅 50초 남았어요.
라이더 나와요.
풍 받았어요.
진아랑 능력이 뒤로 빠져.
냉정 은신 쓰고 적배 2층으로 가.
네.
분명히 궁성 새끼 저 위로 올라간다.
2번 간파 키고 있어요, 은신하고. 그 옆에 형 오른쪽, 형. 야, 월지가 너 간파 있으면 켜봐.
네. 아니, 걔 다시 뺐어요.
네.
코락스 딜 들어가, 원딜들.
네.
아주 개 털어버리게. 뭐 하는 거야, 저 병신들.
하나 갈게요.
어. 자, 내려와. 멀찍이 수가.
내려가서 올릴게요.
전부.
네.
철벽.
1번. 1번. 1번 가.
6번 바로 속박.
아, 인정권.
그, 1번 가고 6번에 속박 던졌어. 1번 가.
던졌어요.
1번 컷.
1번 컷.
2번.
2번 위에.
저 그냥 크락스 칠게요.
버리고 3번. 우리 버리고 3번.
저 2번 볼게. 아, 2번.
코락스 줄 거야. 3번.
아, 줄 거예요?
어.
3번 컷.
3번 컷.
4번 전부. 4번.
4번 지켈인데, 지켈 끝나가요.
지게 끊어, 그냥 바로. 후회. 면제를 녹이는 우리의 힘을 보여줘. 저 새끼 마상 키고 왔어. 대박.
제 마방.
저 1번 자를게요.
마방 끝났고, 면제도 끝나감.
어. 4번 여기서 끊을게.
면제 끝났.
4번 포해. 여기서 끊어.
4번 결과.
저 넘어졌어요.
1번 나왔어요.
4번 한 대만.
버틸 거 없어요, 저.
저 간결.
1 들어가는 중.
너는 버틸 게 없는데 얘는 딜러가 없어.
4번 컷.
1번.
1번 컷.
광역 매즈 1초 남았어요. 아, 떴어요, 저.
2번 냉정이만 올라가고 나머지 다 5번 봐라.
네.
5번. 버리고 3번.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대상이 시야에 없습니다.
실컷 잡아라 이 새끼들아. 버리고 1번.
지금 얘들 잡을
컷.
1번 컷.
생각이 없는,
이거 다시 올라가네.
잡아라. 끝까지 잡아봐 한번. 3번. 우리 3번. 어, 끝까지 잡아. 어.
3번 컷.
5번. 5번, 5번. 치유 안 잡을 거야. 치유 계속 소부하게 내비둬. 5번. 영원히 고통받자.
거리가 너무 멉니다.
아, 저 그거 맞았어요? 저랑 공성이랑 그거, 예.
5번 보호진이요.
어.
4번 마비.
보지 10번.
아, 이거 걸리면 못 빼는구나.
5번 컷.
1번, 1번,
성박 깔아놨어요?
4번 충이 없고.
1번. 1번 스톱.
1번.
1번 컷. 2번 6인데요?
2번 버리고, 2번, 2번. 2번 가자.
2번 컷.
자, 6번.
2번 컷.
소부 안 하냐, 얘? 4번. 소부 안 한다. 4번.
띄울게요. 컷.
4번 컷.
어딨어? 아, 잡자, 그냥.
얘 하나만.
리셋되는 건가요?
아니, 리셋이고 뭐고 계속 니어 그렸어. <laughs>
아, 그래요?
이거 점수 쟤네한테 들어가도 우리야. 어, 아니다, 아니다. 잠시만 봐. 3번. 1번.
3번 컷이요.
2번.
1번 컷.
2번.
2번 땅.
아, 어디 갔어, 얘네.
2번 땅.
지난해 불 내려라, 그냥.
4번 쟤, 저기서 뭐해?
이제 우리가 이겨. <laughs>
불 내려갔고, 2번 뒤졌고.
아, 천천히 와, 천천히 와. 6번 가자. 아, 이제 놀 만큼 놀았으니까 이제 끝내자. 6번 가고, 그렇지.
6번 컷.
5번.
5번 컷.
코너스 잡아, 이제 나가서.
예.
4번 쟤 계속 코낙 딜하고 있어요.
아이고. 점수 좀 봐라, 점수 좀.
S, 애쓴다. 원거리 분야.
4번 좀 때려줘. 어.
딱 근성에.
그 4번, 힘들잖아. 4번 어떻게 됐어? 아, 죽었어?
죽었어요.
죽었어요.
네.
아까 전에 죽었어요.
아이, 에이, 코너스 잡자.
잡으면 돼요?
<laughs> 어,
네.
평타로 죽여야지.
잡아도 이겨. 점수 누구한테 늘어나 볼까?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가 들어왔어요.
우리한테 들어왔네.
됐어요.
아, 오늘 킬수 보소.
오늘
42.